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대교회사 제칠 강으로 교재 제십삼 장과 제십사 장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초대교회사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시며 주의 몸된 교회가 어떻게 흥하고 왕성해 갔는지를 공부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이 역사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역사하시고 섭리하고 계심을 깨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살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콘스탄틴이 밀비안 다리에서 막센티우스를 패배시키고 리키니우스와 함께 밀란 칙령을 통해 기독교에 대한 박해를 종식시키는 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콘스탄틴은 오래전부터 자기의 통치 영역을 확장시킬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을 지방과 잉글랜드의 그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의롭고 지혜로운 통치를 통해서 그 지역 주민들의 환심을 사려고 했습니다. 그는 야만족의 침입에 대비해서 국경을 튼튼하게 지킴으로써 고을 주민들의 인심을 얻었습니다. 또 피와 폭력을 좋아하는 자들을 위해서는 경기장에서 각종 유희와 격투기를 공연했습니다. 콘스탄틴은 노련하고 빈틈없는 수완을 발휘해서 자신의 위치를 강화한 후에 자기의 정적들을 하나씩 물리쳐 나갔습니다. 그가 막센티우스를 대적하여 물리친 것도 갑작스럽게 한 것이 아니라 여러 해 동안 군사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준비해온 결과였습니다. 게다가 콘스탄틴은 이러한 자기의 계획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리키니우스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와 자기 이복 여동생이 결혼하게 하였습니다. 그 뒤에 콘스탄틴은 리키니우스가 막시미누스 다이아와의 전쟁에 개입하자 그때에야 비로소 로마로 진군했습니다. 콘스탄틴은 밀비안 다리에서의 승리 후에 로마 제국의 서방을 지배하게 되었고 동방은 여전히 리키니우스와 막시미누스 다이아가 분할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밀란에서 리키니우스를 만나 동맹 관계를 강화했습니다. 그 후에 리키니우스는 막시미누스 다이아를 대항하여 더 큰 전쟁을 벌였습니다. 마침내 리키니우스는 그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고 그로 인해 이집트를 포함해서 로마 제국 동쪽 지역 전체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은 동쪽 지역을 다스리는 리키니우스와 이탈리아와 서유럽과 북아프리카를 통치하는 콘스탄틴에 의해서 양분되었습니다. 이미 두 형제는 매형과 처남 사이였기에 내란은 일단 끝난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리키니우스와 콘스탄틴은 둘 다 제국의 유일한 황제가 되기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결국 얼마 가지 않아서 이 둘 사이에는 피할 수 없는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콘스탄틴을 암살하려는 음모가 발각되었고 여기에 리키니우스의 친척이 연루되었음이 밝혀졌습니다. 리키니우스는 자기 영토로 도망해온 이 친척을 콘스탄틴에게 송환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 대신 콘스탄틴에 대한 전쟁을 선포했지만 곧바로 리키니우스는 콘스탄틴에게 허를 찔렸음을 깨닫고 화해를 청했습니다. 그러자 콘스탄틴은 정치적 능력과 인내심을 발휘해서 일단 리키니우스가 다스리던 유럽 영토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두 진영 사이에 평화가 계속되었습니다. 콘스탄틴은 이 기간을 이용하여 새로 정복한 영토에서 권력을 강화했습니다. 두 황제 사이의 갈등이 계속 심화되었지만 어쨌든 정전은 삼백이십이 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여기서 리키니우스의 종교정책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